누구도 내 눈을 피하지 못해.
아, 이 판은 자야겠다.
절대.
아, 내일 출근해야 되네. 아, 주옥 같은 세상.
아, 뭐하지?
아,
아, 근데 올해 연막이 없다.
<laughs> 눈치 주네. 준수 눈치 주는 거 봐.
응? 아니, 아니. <laughs> 아니, 눈치 준 게 아니라 그냥 말한 건데.
와, 와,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구만.
<laughs> 아, 억울한데.
와, 우리 연막이 없다.
아니, 그냥 말한 건데.
야, 캐릭터 처음 해보는데.
브림스톤 진짜 완전 어렵던데.
브림스톤 안 어려워.
어려워.
내가 맨 처음에 한 게 브림스톤인데.
나는 맵 볼 줄 몰라.
에휴.
저도 맵 볼 줄 몰라서 맵 회전시켜놨어요.
병신.
어허.
왜요? 보기 편해요. 맵 회전시키면 중심에서 빼고
어센트구나 이거.
날 중심으로 하면 맵 가려지는 거 있어서.
신맵.
키보드에 먼지가 많네.
너 그거 새로 산 거지? 맞나 보네.
이거 레이저사.
저 새끼, 저 새끼 저거 전에 나한테 하나 팔라 했었거든.
아,
십몇만 원에.
아,
그거 당근마켓에다가 팔았어요.
사기꾼 새끼.
뭐 사기꾼이야.
안타까운 것이네.
당근마켓에다가 그거 얼마야? 11만 원에 팔았어요.
난 지금 것도 만족해. 나 새로 산 거.
뭐 샀는데?
레이저 감성을 좋아하시는구만.
저 레이저 장패드에 레이저 뭐야 헤드셋 거치대 키보드에
아,
어, 뭐야?
그렇게
아, 이거구나.
함정이 파괴됐다.
연막 깠다.
화살 이상한 데가. 어, 어, <laughs>
어, 어.
죽었다.
어, 야야, mid, mid, mid 둘. 뒤에, 뒤에.
깔끔하군.
아유.
함정이 파괴됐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.
카메라가 파괴됐다.
뒤에 있다, 마그마 뒤에. 어, 거기.
30초 남았습니다.
여기 서봐. 왼쪽도 있다.
아, 야발렸는데 저거. 아, 이걸 져버리네. 이거 준수가 캐리해주겠지?
아이고.
준수가 제일 많이 쓴 총인데 이거.
아니 그 돈 없어 갖고 쓰는 거지 뭐 이게 내 주 무기는 아니지? 아니 씨.
여기가 좋겠군.
아, 이렇게 보는 거구나.
어렵.
알 것 같은데?
아 그래?
어, 황금총기.
난 어렵던데. 아 씨.
아, 씨발, 내가 죽이냐?
미친.
와,
적 발견.
아! 황금총 먹어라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진짜 황금총 먹으려고 진짜
아 뭐야.
무결점 플레이.
개떼같이 몰려드네 진짜.
안 죽노?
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.
아우.
야, 연막 깔아줬는데도 못하면 뭐냐?
그건 연막을 이상하게 깐 거지.
야, 존나 잘 깔았어. 뭔 소리야?
아, 중간에 깔면 안 되고, 뭐, 여기, 여기랑,
이건 여기.
그래.
여기, 여기, 세 개 깔고 가면 돼.
다시 말해봐. 여기.
어, 잠깐만, 황금총. 헉? 저기 황금총 아니구나.
야, 새끼야. 안 깐다.
아, 근데 여기도 연막을 이렇게 깔아서. 아, 월샷, 씨발.
야, 에바지, 씨.
응, 월샷 개재밌다.
조심하라고.
야, 우리 다 개피야.
아, 씨발.
아!
아, 나 피일인데?
이거 뭐야, 밑에 다 있는데.
그래? 아 오빠 싫어. <laughs> 어, 씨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 뭐지?
아니, 아까
누가 문 닫은 거지 그럼?
30초 남았습니다.
오멘이 문 닫아서 아까 텔 사운드 못 들었어?
아, 어, 못 들었어. 아 미안.
괜찮아. 기대하지 않았어.
야, 씨, 말도 섭섭하게 하네.
<laughs>
<laughs>
동현이 형 수비해요?
몰라, 씨.
10초 남았습니다.
도리도리.
공수 교대. 매치 포인트.
리얼 이지랄하고 있네.
<laughs>
저건 저기에. 그래, 이거면 될.
아, 존나 어렵네.
이건 여기에.
어우.
아, 좀 씨발, 개.
어우, 존나 아프네.
걔네 못 해먹겠다, 야.
장난 끝이야. 넌 죽었어.
개 많네. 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역시, 씨발.
어.
저거를 던질 줄이야.
팀 A.
<laughs>
이야.
공격팀 승리.
아, 아프다.